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북한의 노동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북한은 노동권 하게 되면 불합리와 모순이 공존하는 곳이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먼저 북한의 노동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북한의 사회주의 헌법 제25조를 보시겠습니다. 세금이 없어진 우리나라에서 늘어나는 사회의 물질적 부는 전적으로 근로자들의 복리 증진에 들어간다. 국가는 모든 근로자들에게 먹고 입고 쓰고 살 수 있는 온갖 조건을 마련하여 준다. 즉 뭐냐면 국가가 노동자들에게 먹고 입고 쓰고 살 수 있는 모든 것을 마련하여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그럴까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리얼하게 설명해 드릴 우리 게스트 한번 모셨습니다.
네.
소개해 주시라요.
안녕하세요. 저는 북에서 살다 온 김옥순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옥순 씨는 그동안에 다른 채널 한 번도 못 해봤고 굉장히 카메라의 새내기입니다.
네.
그래서 <laughs> 여러분께서 네, 응원 또 보내주시면 우리 옥순 씨 신나게 네, <laughs> 네, 네, 해보겠습니다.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우리 옥순 씨. <laughs> 네, 한국에 와서 개명은 안 했나 봅니다.
<laughs> 안 했어요.
자, 여러분, 네, 우리 옥순 씨는 북한에서 뭐 하다 왔을까요?
저는 이제 저희는 이제 졸업이 16살에 이제 졸업을 해가지고 한 뭐 1년 정도 이제 그 기간이 있어요.
네.
휴식 기간이라는 게. 그래서 쉬다가 한 17살 이때부터 일을 시작했거든요.
네.
농사일.
농사에 고향은 어디였을까요?
네. 고향은 이제 혜산시에서 조금 벗어진 그 이제 농촌 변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처음에는 그 우리 청년분조라고 이제 하나 있는데 그 청년분조 이제 농사를 지었어요.
음,
근데 우리 북한 같으면 이제 뭐 김일성 그 교시단이라던가 그리고 뭐 현지지도단이라던가 친필 말씀 이런 단이라고 하면은 되게 이렇게 아주 좋은 고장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김일성의 비준을 받았다라는 것은 특별하게 정치적으로 네, 뭐 일러주는 것도 일러주는 거지만은 사실은 사회에서 인정받는 기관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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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청년분조에 계셨군요.
네.
자, 그럼 이 청년분조는 어떤 일을 했을까요?
그래서 특별한 농사보다는 이제 농사는 똑같이 했는데 이제 다 청년들로 꾸려진 그런 조직이다 보니까 다른 조직들보다 뭐 농사도 뭐 다른 이제 뭐 작업반에서 한 톤을 생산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그 배를 이제 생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 네, 청년들이라서.
청년들이라서. <laughs>
그래서 새벽 작업, 야간 작업 이런 걸 수도 없이 해왔어요.
아니, 우리가 북한의 그 노동법을 보게 되면 하루 8시간만 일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리고 대한민국 같으면 우리가 야간에 나가서 일하면 노동수당 따로 줘요.
네.
근데 청년분조라서 비준받은 데라서 남이 한 톤 할 때 우린 두 톤 해야 되니까 새벽에도 밤에도 인정받았으니까 그냥 잘하자.
네. 자, <laughs> 그렇죠.
이거였나요? 이야.
자, 자, 잘해서 장군님께 기쁨을 드리자.
그래서 어떤 기쁨 드렸나요?
그거였죠.
열성자 회의?
열성자 대회?
응?
대회. 네, 거기도 이제 갔었고, 네, 우리 작업반은 이제 뭐 12조 악기라고 해가지고, 아코디언, 뭐 기타, 그리고 북, 뭐 12가지 악기를 이렇게 선물로 받았거든요, 직접.
그럼 일도 잘하고 악기도 잘해서 선전선동까지 다 하라 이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쵸. 선전선동을 엄청 잘해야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거기서 제가 하나 자랑하고 싶은 것은 제가 거기서 선동권을 했었어요.
선동원.
네. 뭐,
아, 그래서 내가 목소리가 유별나다 했더니 선전선동 좀 하셨군요.
네. 아,
동무들 나를 따라 앞으로.
네.
야, 저는 요것밖에 못합니다.
네.
우리 옥순 동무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청년분조 동무들, 지금 나라가 험난하고, 아무리 빗바람 불고 눈보라가 쳐도 우리는 장군님께서 주신 임무를 언제든 수행해야 될 각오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두 다 나를 따라 앞으로 나아갑시다. 이런 구호 같은 거를 <laughs> 외치고 하거든요. <laughs>
여러분, 군기 싹 빠졌습니다. 예, 저기 뭐냐, 예, 좀 이게 한국 말투가 좀 이게 짬뽕이 돼가지고, 예, 이거 들으면, 예, 아마도 북한의 예, 평양문화보호법에 걸려서 잡혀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저 사투리가 잘 안 나가네요.
<laughs> 자, <laughs> 예, 이해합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거기서 8호 제품 같은 것도 생산하셨다면서?
네. 1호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그 김일성한테 직접 올리는 그런 고급 과일들. 네.
양강도에서요?
네. 추워서 맞추기 힘든데 이제 8호 작업반은 그 비닐하우스를 이제 따로 만들어 가지고 9월달, 뭐 10월달까지 이제 계속 생산을 하는 거죠.
그러면 고급 과일 하게 되면 양강도 혜산에서 1호 제품으로 올리기 위한 김정은한테 보내기 위한 건데, 그때 김일성한테.
네. 김일성한테 보내. 네, 네, 네.
그러면 과일 종류가 몇 가지였나요? 이름을 댄다면?
네, 과일 종류가 이제 토마토, 수박, 하미가, 참외, 고추, 양배추, 몇 던 것 같아요.
1호 제품은 우리 한국에 와서 마트 가서 과일 많이 보지 않나요?
엄청 많이 보죠. 네.
그 1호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자, 우리 수박 하나만 비교해 봅시다.
네, 수박.
예, 양강도 혜산에서 8호 작업반에서 생산했던 수박이랑 우리 지금 시원한 여름에 사 먹는 수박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있나요?
네. 네. 이제, 그러니까 제가, 네.
일단 먼저 어느 수박이 맛있다.
북한 수박이 맛있죠.
<laughs> 1호 제품이라서 그렇습니까?
네, 이런 제품이라서요. 이거는 진심입니다. <laughs>
진심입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럼 그 수박이 뭐가 다릅니까?
수박은 수박 밑에다 그 밑거름을 주는 게 있는데 이제 설탕을 줘요. 밑거름 그 뭐 화학 비료 대신 친환경적인 그런 이제 거름하고 그리고 이제 설탕을 여기 뭐 시민들도 뭐 보기 힘든 그런 설탕을 밑거름을 이렇게 해서 주거든요.
과일들의 당도 높이려고.
네, 과일들 당도 높이려고.
어머.
그러면 그 수박을 딱 째서 이제 보면은 색깔도 너무 이쁘게 나오고 그 끈적끈적함이 엄청 심해요.
이야, 이 당도 때문에.
네, 당도 때문에. 그리고 먹으면 진짜 초콜릿보다 더 단맛이 나거든요. 엄청, 그러니까 우리 시민들은, 그 북한 시민들은 설탕이라는 거를 진짜 보기 힘들어요. 이제 음식이나 뭐 단 거를 먹고 싶다, 뭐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이런 걸 먹고 싶다 그러면 설탕이 없으니까 사카린이라는 그런 단 성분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조금씩 이렇게 가루를 내가지고 뭐 음식에다가 뭐 놔 먹던지 아니면 이제 겨울에 그 사카린을 이제 타가지고 얼려서 아이스크림처럼 이제 먹거든요. 설탕이 없으니까.
그치.
네. 근데 우리 8호 작업반 같은 거는 경우에는 그 뭣도 아끼지 말고 그냥 무조건 투자.
투자.
네.
그러면 수박 농사가 야, 당도가 막 끈적끈적하게 딱 째개니까 아까 째갠다 그랬어요.
네. 네.
<laughs> 딱 째개니까 색깔도 이쁘고.
<laughs> 네, 색깔도 예쁘고 맛은 상상도 못할 맛이에요.
야, 이거 수박 농사 지으신 분들이 올해부터는 설탕을 퍼붓자 이러시는 거 아닙니까 다?
네. <laughs> 아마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자, 우리
<laughs> 설탕을 퍼부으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야, 그러면 뭐 일단 맛은 좋아요. 그죠? 그럼 얘를 1호 하게 된 평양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기차가 잘 안 다니는 북한에서 어떻게 가져갑니까?
네. 근데 이제 우리 그 이제 제품도 여느 차들은 한 달씩 막 전기가 없으니까 한 달씩 진짜 어느 뭐 청진이면 청진 여기서 이렇게 머물러 있다가 이제 뭐 출발한다고 해야지 이제 아 출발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1호 제품은 그냥 아예 네, 직통으로 그냥 당일에.
맞아요. 직통. 야, 그러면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반이면 간다는데 이 1호 제품은 그럴 확률이 있네요.
네. 있죠. 당연히.
양강도에서부터 평양까지 당일로.
네, 평양까지 당일로 아예. 네. 상하지 않게. 그것도 포장도 그 세란지라는 그런 포장지가 있어요.
포장도 합니까?
그거를 싸고 또 다시 기름종이에다가 싸고 정말 진짜 정중히 이렇게 모셔갈 만큼 진짜 정중하게 이렇게 포장을 해서 그래서 이제 가지고 모셔가거든요.
김정은 먹어라.
<laughs> 김일성 먹어라.
<laughs> 야, 진짜.
<laughs>
야, 우리 일반 주민들은 설탕도 없어서.
네.
야, 사실 근데 그 농사를 지으면서 사실 저는 이럴 것 같아요. 야, 수박 요렇게 이쁘게 생기고 요렇게 맛있게 생긴 거 집에 좀 가져가고 싶다.
아, 가지고 갔다가 이제 큰일 나죠. 거기에 이제 8호 작업반에 있는 제품들을 집에 몰래 몰래 가져간다?
어. 음.
그러면 보위지도원, 이제 그 보위지도원이라는 사람이 이제 또 불러다가 그거 다 조사를 해요. 집에 수박을 진짜 가지고 갔냐? 이거는 장군님께 올라가는 제품인데 네가 왜 그거를 집에 가지고 갔냐?
음.
가지고 갔다면 왜 가지고 갔냐?
음.
너는 총살감이다. <laughs> 이러거든요.
음.
작업반 자체. 그런 걸 절대로 집에 못 가지고 가게 해요. 그 작업반 안에서 먹으면 먹었지 집에는 절대로 못 가져가요.
그러면 농사 짓다가 작업반원들이 야, 목마른데 우리 수박 하나 깨먹자 이렇게 먹습니까?
아니요. 그것도 이제 작업반장한테 승인받고.
조금.
작업반장이 이거는 불품이니 이거는 올라갈 수 없다. 이건 너네 먹어라 해야지 먹어요.
그럼 불품은 어떻게 봅니까? 어떤 게 불품이에요?
불품 일단은 이제 1호 제품은 상처가 하나 없어야 되고, 이렇게 진짜 수박도 진짜 예쁘게 생겨야 되고,
못생기면 먹네요.
<laughs> 그렇죠. 못생기고 이제 벌레 먹었다 그러면 <laughs> 그런 거는 우리가 먹고, 네.
흠집. 그럼 벌레가 많이 먹어야겠네. 예, 농사질 때 많이 못생겨지고.
이제 막 근데 많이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먹지를 않더라고요. 이게 거름 자체가 그러니까 화학 제품도 이제 쓰기는 하는데 이제 벌레가 안 먹게끔 다 이렇게 하니까 단도리 작업 같은 거를 하니까 이제 좀 저희가 먹는 수박은 거의 없죠. <laughs>
그러니까 이미 그냥 농사 잘 하려고 단도리 했답니다, 여러분.
네. 네.
여러분 알아서 해석들 하시라요.
네.
예.
네. <laughs>
자, 단도리 작업해서 수박 농사 잘 했습니다.
네.
집에 가져가고 싶은데 못 가져가고.
못 가져가고 먹고 싶어도 못 먹고 허락을 받아야지 이제 먹을 수 있고.
야, 한국에 먹고 싶어도. 한국에 와서 마트 와서 과일이 막 넘치니까 어떻든가요?
이렇게 한국에 와서는 이렇게 보기 쉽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는데 거기서는 그렇게 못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한국에 오면 너무 기쁘고 북한 생각하면 너무 속상하고 <laughs> 슬프고.
슬프고, 그죠?
예. 제가 지은 그 고급 과일들을 직접 이제 먹이고 싶은데 가족들도 아예 못 먹게 하거든요. 못 먹어요. 딱 그 직원들만.
내가 농사 잘 지은 거 우리 가족들도 한 번 맛보게 해주면 좋은데, 근데 한국에 와서도 지금 또 혼자 드시고 있어요.
안타깝고. 네. 네. 네.
그래도 맛있죠?
너무, 너무 맛있어요. <laughs> 한국에 와서 여러 가지 과일을.
네. <laughs> 수박은 아까 분명히 북한 게 더 맛있다 했습니다. 근데 왜 더 맛있을까요?
어, 어, 그냥 마음상으로 그냥 맛있다고 한 거지 한국 수박이 더 맛있어요.
<laughs>
<laughs>
<laughs> 말이 바뀌셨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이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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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돈을 벌어서 마음 편히 앉아서 누구 눈치를 안 보고 내 옆에 주변 지인들과 먹을 수 있다는 거, 먹을 수 있다는 이게 행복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우리 수박 농사, 8호 농사 하면서, 네, 또 예, 알겠습니다.
8호 작업반이요. <laughs>
예, 8호 작업반에서 네, 1호 제품을 생산하면서 네, 남이 한 톤 할 때 2톤, 3톤 해서 네, 그것도 힘든 줄 모르고 했다는 우리 옥순 씨 첫 번째 얘기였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얘기 기대해 주십시오.
네, 네.